해피. 옳지. 해피야. 시크 이리 와. 해피. 아우, 쉬하는 거야. 어이구 저러네. 어이구 저러네. 어이구 저러네. 해피 짱. 해피 짱 먹어.
어이구, 우리
어? 시크랑 둘이 좀 놀아봐.
저게 오시는 노래인가 보지?
<laughs> 듣고도 듣기도 싫네. 아유. 해피야, 엄마한테 오면 엄마 안 보여.
맞네 언니. 싹 다 갈아엎어 주세요. 이렇게 찍어줘.
어, 싹 다 갈아엎어 주세요. 해피야, 누구를 엎어줄까? 아유, 아유. 아유, 우리 해피 엄마 찢지도 못하게 그냥. 해피야, 이리 와. 이리 와. 아이고, 잘하네.